안녕하세요, 루나테라피입니다. 네, 오늘 이제 쌀쌀해지고 또 건조해지는 이 날씨에 대비해서 우리의 피부의 보습을 책임져줄 최고의 크림, 세상에 단 하나뿐인 크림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준비한 재료들이 있는데요. 우선 기본적으로 저희 화학 성분이 들어가지 않은 천연 도테라의 hydrating 크림을 준비해 주시고요. 저는 한 통을 다 쓸 예정입니다. 그리고 hand and body 로션 이렇게 준비했고요. 네, 그리고 지난달에 선물로 받으셨던 자스민 터치 또는 라벤더 터치를 준비해 주시고, 이번 달에 선물로 증정된 로즈 터치, 그리고 살루벨은 우리 크림과 세럼 만드는데 필수로 들어가는 오일이겠죠. 그 외에도 피부에 좋은 frankincense 또는 copaiba를 같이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100ml 정도 되는 크림 공병을 준비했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 테니까 잘 따라와 보세요. 그래서 이 크림으로 우리 겨울철 피부도 아름답게 가꿔주고 또 보습도 지켜주고 꿀피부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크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먼저 공병을 조금 소독을 해볼게요. 저는 온가드 핸드 스프레이로 조금 사용을 할 예정인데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좀 뿌려주시고 안에를 좀 닦아내겠습니다. 네, 저는 다른 알코올보다는 이렇게 온가드 핸드 스프레이가 가장 안전하고 좋기 때문에 소독용으로 온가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소독이 완료되었고요. 우선은 hydrating 크림 새 거를 하나 뜯어줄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한 통을 전부 flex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거를 한 통 전부 다 공병에 부어주세요. 도테라의 hydrating 크림에는 이미 에센셜 오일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정말 보습도 좋고, 네, 또 우리 주름 재생 완화 이런 피부에 정말 좋은 크림, 도테라의 정말 많은 인기 많은 잘 팔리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요 이미 완벽한 크림에 저희만의 특별한 세상에 하나뿐인 저희 갖고 있는 오일들을 활용해서 최고의 보습크림, 그 어디에도 없는 고급 보습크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조금이라도 아낌없이 다 이렇게 털어주시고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잘 막대기에 있는 것들도 덜어주시고, 네, 그러면 여기 hydrating 크림 덜어준 곳에다가 먼저 자스민 오일, 자스민 원액이 있으신 분들은 원액을 사용하셔도 되는데 자스민 원액은 이제 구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터치를 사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터치는 이렇게 마개로 열어주시고요. 네, 이렇게 열어주시고 대략 원액 기준으로 10방울에서 20방울 정도 넣으면 좋은데 우리 얘는 희석된 터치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한 5분의 1 정도 저는 아낌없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많이 넣었어요. 이렇게 5분의 1 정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로즈 오일 있으신 분들은 로즈 제품을 사용해 주셔도 되는데 로즈 오일도 굉장히 고가죠. 그래서 저희는 또 로즈 터치 있는 분들은 이번 선물 받으셨으니까 이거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즈 터치도 방울수로는 10방울에서 원액 20방울이지만 갖고 계신 이 터치 제품의 한 5분의 1 정도를 사용해 보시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로즈는 피부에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저는 조금 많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로즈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살루벨 다 있으시죠? 살루벨 오일도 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루벨은 보통 roll-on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미 원액이 이제 블렌딩된 오일이에요. 그래서 이 안에 이미 frankincense, rose, 각종 좋은 오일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것도 한 10분의 1 정도만 넣을게요. 이미 로즈와 자스민 좋은 오일들이 다 들어가서 이렇게 네, 비싼 거기 때문에 쏟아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조금만 넣겠습니다. 네, 새면 안 돼. 네, 이렇게 조금 샜는데요. 조금만 넣겠습니다. 네, 살루벨은 비싸서 아까워요. 그렇죠? 네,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마지막 frankincense. 네, frankincense는 이제 원액 오일 있으시죠? frankincense는 네, 원액 오일을 한 10방울 정도만 넣어줄게요. 네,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한번 중간에 네, 섞어주세요. 그러면 이제 좀 터치 제품들이 들어가서 제형이 좀 많이 묽죠? 일단 이렇게 잘 섞어 먼저 보겠습니다. 향이 일단 너무 좋아요. 로즈 터치, 자스민 터치, 살루벨 너무 향기로운 오일들이 다 들어가서 비싼 오일이기도 하지만 일단 향기가 너무너무 좋고요. 이미 사실 이렇게 사용하셔도 충분히 좋은데 여기에 저희의 그 또 천연 로션, 크림, 너무 좋은 크림이기 때문에 저희가 hand and body 로션이라고 하지만 크림을 만들 때 도테라의 천연 오일과 가장 잘 어울리는 로션 크림으로 사용할 수 있는 대용 로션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조금 많이 같이 섞어주세요. 네, 이렇게 채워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또 섞어주세요. 100ml라서 네, 용량도 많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오일도 굉장히 많이 들어갔죠. 네, 또 저희 피부를 위해 사용하는 세상에 하나뿐인 크림이기 때문에 아낌없이 좋은 오일들을 넣어주었습니다. 이렇게 오일들이 잘 골고루 섞일 수 있도록 네, 계속 조금 저어주세요. 이렇게 잘 저어주시면 아주 완벽한 세상에 하나뿐인 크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labeling해서 네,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겨울철에는 이 크림 하나로 시중에 파는 정말 비싼 고가의 크림들이 뭐 몇십만 원씩 하죠. 근데 저희 뭐 hydrating 크림 이미 뭐 에센셜 오일 포함돼서 너무 좋은 천연 화장품이지만 네, 5만 원대로 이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 거기에 이제 오일들 넣으신 다음에 네, hand and body 로션까지 추가하셔서 이렇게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겨울철 보습은 hydrating 크림으로 천연 나만의 한번 제형을 한번 봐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오, 네, 너무 흡수가 잘 되고 향기롭고 진짜 쫀득쫀득 미쳤습니다. 꼭 갖고 있는 오일도 활용하셔서 이번 피부 관리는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